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 피디입니다. 자, 홍준표 사태가 정말 황당하네요. 예. 예, 이 양반에게 정말 김문수 후보가 정말 정성을 들여서 특사를 보내고요, 손편지를 쓰기도 했는데 돌연 이준석 지지를 선언했죠. 이거 터지자 어, 개딸들 환호하더군요. 어, 됐다. 음? 그런데 홍준표로 인해 가지고 표가 완전히 왔다 갔다 하리라고는 안 봅니다. 극히 아주 작은 어, 효과는 있겠죠. 그렇지만 그걸로 판세를 뒤흔든다, 대세를 흔든다라는 것은 불가능하고요. 자연 홍, 좌우지간 이 홍준표가 어떤 인물인지, 인물인지 이번에 여지없이 드러났습니다. 이거 어, 현재 이 민주당의 지금 대선 전략 막판에 가장 중요한 전략은요, 김문수 그리고 이준석의 단일화를 이렇게 막는 겁니다. 이거를 못하게 훼방 놓는 게 그들의 이제 최대 전략이죠. 예, 진짜 이 이 대 일 싸움이 되, 네, 되고 있는데 지지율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티비 토론도 한번 남겨놓고 있잖아요. 이준석은 지금까지 김문수 후보에 대해서 공격을 전혀 안 했습니다. 어, 오히려 김문수 후보를 백업을 계속하고 있죠. 어, 그, 뭐 그야말로 이 대 일입니다. 민주노동당 후보도 한 명 있지만 그 사람은 약간 엑스맨 같은 그런 성격이에요. 자기 할 말 뭐, 뭐 지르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리고 발언이 과격하기 때문에 이재명에게 그당 그 도움이 안 돼요. 그래서 결국에는 김문수, 이준석 두 사람이 이재명을 때리는 어, 그런 양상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이준석도 지금 상당한 지지율이 나오고 있죠. 한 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문수 사십, 에, 이준석 십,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두 사람 합쳐서 뭐 거의 오십이 나오는 거야. 이렇게 되면요, 단순 비교해 보면은 단순 계산으로는 어, 둘이 합치면 무조건 이긴다라는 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민주당은 초비상 상황입니다. 어, 잘 나가던 민주당 지금 갑자기 예, 풍랑을 만나서 바다 위에서 거센 풍랑을 만나서 좌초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 안에서도요, 벌써 처음에는 끝났다, 일강 일중 일약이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난리를 쳤죠. 나오는 대로 떠들고 지키고 막 그러더라고. 그래서 그랬던 민주당 안에서 이제 드디어 어, 초긴장하는 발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잘하면 어쩌면은 오십 대 사십구로 끝날지도 모른다. 단일화될 경우에. 그게 저 박지원 입에서도 나왔고 민주당 안에서도 내부 전략적으로 김문수를 지금 억제하지 않으면은 어, 아무도 원하지 않는 결과가 온다. 이런 식으로 어, 초비상 상황을 스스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위중한 상태, 어쩌면은요, 김문수를 결집하면 김문수가 대통령이 될 수도 있거든요. 가능성이 생겼어요. 불과 보, 일주일 전이나 열흘 전하고 완전히 다르잖아요, 지금은. 그때 이재명하고 뭐 서로 손을 잡고 뭐 이재명 뭐 지지해가지고 초대 총리로 들어가고 이런 이야기가 떠돌았잖아요. 홍준표에게.
그리고 하와이로 날아갔단 말이죠. 그런데 이 사람이 가만히 지켜보니까 김문수가 굉장히 올라오고 있거든. 잘하면 이길 수도 있어. 그런데도 돌연 이렇게 찬물을 뿌리는 이런 발언을 한 겁니다. 이준석에 대한 투표는 사표가 아닌 미래에 대한 투자다. 이준석을 많이 찍으라는 이야기죠. 와, 이걸 보면서 정말 어, 뚜껑 열리는 어, 소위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 김문수 후보 지지 국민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국민의힘도 당연히 이렇게 되자 정말 뿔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구, 국민의힘 격앙, 하와이에서 살아라. 거기서 오지 마라. 정착해라. 응? 에. 자, 개혁신당에서는 또 반색해가지고 어, 홍준표의 저 발언을 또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고 있죠. 자, 어쨌거나 국민의힘 쪽으로 오는 듯 했었습니다. 파란 넥타이에서 빨간 넥타이로 바꿨을 때는 뭔가 이렇게 어, 이야기가 통하나 싶었는데 돌연 이렇게 하는 것은요, 저는 민주당이 공작이 들어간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든 김문수, 이준석 어, 단일화를 막으려고 하는, 이준석에게 지지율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올려주고 대신에 이제 선거비 백 퍼센트 다 보전받는, 그리고 이제 차기를 노리는 어, 그런 선택을 하게끔 계속해서 어떤 백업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뭔가 작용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우리가 지금 몰라서 그렇지 이 뒤에서요, 지금 어떤 친중 세력들이 뭔가 작용을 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뭔가 움직일지도 몰라요. 음? 자, 이런 식입니다. 어, 홍준표 손잡는 어, 이준석, 홍이 원하는 정치 계승하겠다. 자, 이렇게 되자 홍준표 지지율이 일부 조금 있죠, 있기는. 그렇지만 홍준표는요, 팬덤이 없어요. 거의 아주 작은 팬덤이 있죠. 에, 그래서 팬덤 효과는 없을 것 같고, 다만 어, 상당한 그 비중이 있는 정치인이 에, 유력 주자 중에 한 명이었던 홍준표가 자신을 지지해 줌으로써 거기에 따른 약간의 컨벤션 효과는 터질 수 있겠죠. 이걸로 인해서, 그리고 또 마지막 남은 토론을 통해서 어, 준석이가 과연 어느 정도까지 지지율이 올라갈 것인가 자체적으로 그걸 판단하겠죠. 아무튼 이거는요, 어, 딴 목적 없습니다. 어, 이준석을 대통령 만들기 위한 것은 절대 아니고요. 이준석은 이런다고 해서 지지율이 갑자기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뛰고 이런 것은 불가능하고, 그러니까 아주 작은 소폭의 반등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근데도 홍준표가 왜 이렇게 하느냐? 이건 결국 이재명을 위한 선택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를 위해서 구원투수로 나섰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해석이 그렇게 됩니다. 홍준표 별명이 독고다이 아닙니까? 이 사람은 평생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정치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여러분도 아마 그렇게 볼 겁니다. 사실 국민의힘에서 가장 많은 혜택을 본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이분이.
대선 후보도 한번 된 적이 있지. 그때도 그냥 뭐 무혈 입성했습니다. 당시 비대위 체제에서 그 당시 비대위원장 인명진 그 위원장이었었죠. 뭐 그냥 안겨줬죠. 그냥. 그때 경남지사하고 있던 홍준표를 불러낸 겁니다. 그 당시에도 김문수로 가야 된다라는 여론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그래도 인명진이가 어? 홍준표에게 이제 그걸 갖다 바친 거죠. 준 거죠, 그냥. 그러자 인명진 만나서 홍준표가 막 머리 숙이는 그 사진 지금도 기억나네요. 홍준표가 좀채 잘 보이지 않는 모습인데 허리를 그냥 구십 도로 꺾더라고. 완전히 폴드 인사하더라고요. 그 인명진 맞, 맞습니다. 예, 그런 어떤 과거도 있었고, 그리고 당에서 말이죠. 당 대표를 두 번 했습니다. 당 대표를 두 번, 사무총장, 뭐 원내대표 이런 거 다 했잖아요. 과거에. 예, 그리고 국회의원만 해도 다섯 번, 광역자치단체장 세 번, 국회의원 그 중에 한 번은 무소속으로 됐었죠. 전부 이 국민의힘 혹은 그 전신에서 다 이뤄낸 그야말로 엄청난 어떤 업적이고, 지금 현재 국민의힘 쪽에서 가장 화려한 스펙을 갖고 있는 정치인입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금 혜택을 받은 거야. 사실 국민의힘 뭐 이런 간판을 달고 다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런데 돌연 자신이 경선에서 탈락하자 당이 나를 버렸다라면서 뭐 그냥 악담과 저주를 퍼붓는 인물이 이 홍준표입니다. 정말 인성 드러나고 어, 사이다 홍, 홍카콜라 이런 것은 어, 그야말로 미화된 극단적 과장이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습니까? 이거는 이준석만을 보고 하는 선택이 절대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삼척 동자도 다 알잖아. 이재명이가 유리해진다라는 걸. 왜 이런 짓을 합니까? 그러니까 홍준표는 이제 쓸 자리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끝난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홍준표 이준석 투표 사표 아닌 미래에 대한 투자다. 와, 누가 이렇게 생각합니까? 어? 자, 홍준표에 대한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도 제가 생각했습니다만 에, 도저히 이대로 그냥 두고 볼 수 없는 어, 그런 지경에 이르렀다. 어, 한동훈과 비슷한 어떤 그런 처지일 수도 있습니다. 한동훈도 지금 보면요, 자기 정치에 지금 목숨 바치고 있는 느낌이 들거든. 요즘 보시면요, 친윤 구태 청산, 한동훈은 지금 윤석열하고 싸우고 있습니다. 윤석열 탈당을 했는데도 어, 친윤 친윤 이러면서 계속해서 친윤 때리기를 하고 있었죠. 친윤, 예, 친윤 떨거지, 어, 짝짝해라 라면서 목이 쉬어서 뭐 그 연설하는 걸 잠시 보니까 와, 김문수 후보 당선을 위해서 막 이렇게 피를 토하는 연설이 아니고, 그것도 일부 있긴 해도 그건 큰 의미가 없어요. 전부 어, 내부 총질하는 목소리가 지금 어, 그 유세 현장을 지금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특히나 국민의힘 여기 적힌 요 여기 옷 있잖아요. 요 유니폼.
어, 요것도 처음에는 어, 자기 스스로 이제 챙겨 입은 게 아니고 친윤들이 나를 물먹이려고 일부러 이런 옷을 줬다라면서 김문수 이름이 안 적혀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도 시비를 걸더라고. 요즘은 또 바뀌었습니다. 김문수 이름 적힌 걸 입었더라고요. 자, 봤나? 입었다! 이, 이러고 있어요. 야, 한동훈 지지했던 사람 중에서도요. 이번에 이 모습을 보면서 와, 나도 한동훈을 잘 몰랐습니다. 실망했습니다. 지지 철회합니다. 이런 사람 많아요, 지금. 마치 애기 같대요. 어? 투정 부리는 애기 같다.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뭔가 미성숙한 거야, 한동훈이는 아직은. 어리다라는 표현이 그래서 이번에 제대로 실감난다는 사람이 많습니다. 독해진 한동훈의 입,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언론에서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한동훈이 움직이게 되면 여기는 한동훈 지지자들이 모이는 거죠. 한딸들이 모이는 거죠. 어, 그래서 성격이 김문수 후보의 표가 가는 어떤 그런 현상은 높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이들은요, 김문수 후보가 당선이 되면은 한동훈의 입지가 줄어든다고 여기더라고. 그래서 한동훈 저 지지자들이 모여있는 그런 어떤 카페에서는 어 벌써 그런 이야기가 오간다 그러네요. 저는 들어가 보지 않았는데 제 댓글에서 확인을 했습니다. 제 영상 댓글에 에, 한동훈 지지자들이 모여있는 그 카페가 보면 말이죠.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 한동훈 어, 설 자리가 없어집니다. 어쩌고 저쩌고 그런 말을 한대요. 그래서 그게 뭐겠습니까? 오히려 전략적으로 이재명에게 표를 던질 수도 있겠죠. 자칫하면은. 어? 그리고 이 한동훈이 가장 견제하는 인물이 현재로서는 이준석이더라고요. 이준석. 이준석이 써버리면은 한동훈이 쓸 자리가 없어요. 나이도 자기보다 한 열 살 밑이지. 어, 어떻게 보면은 말도 자기보다 더 잘해, 사실. 토론도 한, 어, 한동훈이나 이준석을 딱 객관적으로 비교해봐도 이준석이가 더 안정감이 있어요. 목소리 톤이라든가 그리고 그 정보의 양, 깊이, 지식 이런 것들도 어, 여기 어쨌거나 준석이는 오랫동안 정치를 하면서 십 년 이상 됐잖아요. 벌써 다져놓은 그 내공이 있습니다. 그 간단치가 않아요. 그 전투력도 간단치가 않고 모든 게 사실 어, 부담스럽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준석이는 뭐 꾸며놓은 게 없잖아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가 다 어, 내추럴한 상태잖아요. 그런 모든 것이 비교가 되다 보니까 어, 한동훈 앞길에 가장 큰 장애물이, 장애인이, 여기서 말하는 장애인은 그 장애인이 아닙니다. 어, 그야말로 이제 큰 어, 어, 적수가 어, 이준석이다. 이제 이런 어떤 어, 세간의 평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과 단일화되는 것을 극단적으로 반대하는 세력이 바로 이 한동훈, 어, 그리고 한, 한딸들이죠. 한동훈 계 이런 쪽입니다. 그래서 현재 후보 단일화 과정을 마치 야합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몰아붙이는 게 민주당하고 한동훈하고 생각이 똑같아요. 지금 같은 논리입니다. 말이 안 되는 거지. 한동훈 친윤 구태청산 이재명 이기는 길 당권 거래는 해당 행위 뭐 이러면서 계속해서 연일 일가고 때려오고 있었죠. 진짜 단일화 되면요. 어, 선거운동 중단하고 뭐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국민의힘 탈당할지도 몰라요. 이런 식이면은.
음, 친한계 조경태, 김문수 선대위 합류. 근데 이거는 조금 의외인데 한동훈이 허락을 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조경태 이 사람을 보게 되면 저는 한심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육선 의원이거든요. 아직 나이가 오십 대야. 중반이야. 오십 대 중반. 저는 제가 예전에 그런 말을 했거든요. 조경태는 다른 데 붙지 말고 어떤 그 세력이나 그룹 속에 들어갈 필요 없다. 독자 노선으로 가라. 그리고 어, 만일에 큰 꿈이 있다 그러면요. 일단 구선 의원까지 가봐라. 충분히 가능하다 그랬어요. 우리나라의 구선 의원은 딱 세 명이거든요. 김영삼, 김종필, 그리고 박준규 요 세 사람인데 이미 다 고인이 됐잖아요. 십선 의원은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구선 의원이 되고 나서 비로소 대권에 한번 도전해보라. 이런 말도 제가 옛날 덕담삼 해준 적이 있어요. 조경태도 보수입니다. 이 사람도. 그런데 내부 총질을 이 사람도 기가 막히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피가 반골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자, 그래서 구선 의원 되고 나서 어, 대선에 도, 도전하면은 충분한 명분도 생긴다. 그리고 대선 도전을 안 하더라도 구선이 되면 십선도 가능, 가능하잖아요. 나이가 아직 오십 대 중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구선, 십선 할 수 있는 유일한 인물이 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누구 밑에 들어가면 안 되지. 사실 한동훈이가 조경태 밑에 들어가야 돼, 원래는. 근데 이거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야, 지금. 그래 이러고 있네, 이 사람이. 근데 어쨌거나 이 사람이 선대위 합류했는데 이게 무슨 의도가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 선대위를 흔들려고 이러는 것인가라고 의심도 주고 조금 해봤는데 어쨌거나 어, 긍정적으로 보고, 보고 싶습니다. 설마 그러겠느냐? 만일에 그런다 그러면요, 한동훈계를 정말 이적 세력으로 봐야 됩니다. 자, 대선 십 일 앞두고 결집 움직임, 친한동훈계 현역 의원 첫 합류, 김문수 한동훈 가교 역할을 할 듯. 이 한동훈이가 진짜 김문수에게요, 김문수 후보에게 힘이 되려면 선대위 회의를 적어도 한두 번은 참여해야 돼요. 그리고 참석해야 되고, 그리고 김문수 후보를 직접 만나가지고 손을 같이 들고 만세를 한번 불러야 됩니다. 브라보를 한번 외쳐야 된다니까. 그런 것 없이 독자적으로 움직이잖아요. 이거는 진짜 도움 안 돼요. 사실 제가 볼 때는. 지금 한동훈 지지자들이 김문수 지지하고 있습니까? 지금 한번 물어봅시다. 진짜 하고 있어요? 하는 사람은 아직 한동훈에 대한 그 몰입도가 약한 사람이야. 진짜 몰입 강하게 된 사람은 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금도 김문수 관련해 가지고 그 밑에 댓글 다는 사람들 중에요, 김문수를 비난하는 사람들은 어, 좌파들이 우파 유튜브에 와서 댓글 다는 일은 거의 없어요. 보통 자기들끼리 놀지. 어, 결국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한동훈 지지자들입니다. 한딸들입니다. 한딸. 때문에 저 홍준표, 한동훈 이 두 사람은 거의 같은 어, 입장이다. 같은 어, 뭐 어떤 목적을 갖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전부 자기 정치를 하는 거죠. 홍준표도요. 정계 은퇴했다 그러잖아요. 그거 믿지 마십시오. 옛날에 김대중도 정계 은퇴해놓고 돌아와가지고 대통령 됐어요. 그것처럼 꿈을 꾸고 있다니까요. 나이가 김문수 후보보다 두 살인가 아래예요. 그래서 오 년 뒤가 된다 해도 칠십육 세? 일흔여섯 살 정도니까 뭐 완전히 불가능한 것은 아니죠. 꿈을 갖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기가 되는 쪽으로 지금 뭔가 선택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한동훈도 마찬가지로 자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한동훈의 그 지지 대상은 오직 한동훈입니다. 한동훈은 한동훈을 지지하지 국민의힘이라든가 뭐 저기 김문수라든가 이런 쪽을 지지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오직 자기 정치죠. 자기 정치. 그 자기 정치의 대가들이 바로 홍준표, 한동훈 이 두 사람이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그 속에서 지금 대선이 열려지, 열리고 있고, 거기에 지금 김문수 후보가 이길 수도 있는 그 상황까지 왔고, 이준석하고 결합이 되면은 이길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고 뭐 이런 이야기들이죠. 자, 이 정도 하겠습니다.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